안녕하세요. 민턴진서입니다. 어, 오늘은 음, 제가 처음으로 직접 그립을 한번 감아보려고 해요. 어, 초보 배린이의 첫 그립 감기 도전입니다. 자, 먼저 새 라켓에 감겨있는 그립을 떼어냅니다. 새로 감을 그립을 보시면 비닐이 붙어 있어요. 이 비닐을 먼저 활용을 해볼게요. 아무것도 없는 나무 그립 위에 이 비닐을 감싸줍니다. 이 생각처럼 잘 되진 않네요. <laughs> 네, 그 다음 비닐 위에 뮬러를 감아줄 거예요. <laughs> 제 허당끼는 다들 어느 정도 눈치채셨죠? <laughs> 어, 제가 오기 전에 동영상을 보고 왔는데 뮬러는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? 본인 손 사이즈나 잡기 편한 두께감에 맞게 음, 잘 감으시면 될 듯해요. 근데 처음이라 어느 정도 <laughs> 감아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너무 두껍지만 않으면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감아볼게요.
다 감았으면 이렇게 눌러만 주시면 돼요. 뮬러는 이렇게 눌러주면 자기들끼리 잘 붙어요. 어, <laughs> 분명 코치님 영상에선 잘 붙었는데 어, 안 되면 일단 <laughs> 되는 대로 손으로 고정을 시키고 <laughs> 어, 이제 마지막 단계예요. 어, 이제 진짜 그립을 감아줄게요. 일단 그립을 반으로 접어서 끝부분을 감아줄게요. 어, 이건 엔드캡을 두툼하게 감아주기 위한 작업입니다. 어, <laughs> 그립이 왜 이렇게 많이 남을까요? <laughs> 뭐가 잘못된 거지? <laughs> 일단 다시 풀어줄게요. <laughs> 어, 그립이 많이 남아서 <laughs> 엔드캡 부분을 조금 더 감아줄게요. <laughs> 저 지금 땀나는 거 보이세요? <laughs> 사실 이날 엄청 더웠거든요. 밖에서 촬영한 거 후회했답니다. <laughs> 아, 이제 고지가 보이네요. <laughs> 다 감았어요, 여러분. <laughs> 아, 이게 뭐라고 이렇게 좋을까요? 아, 너무 좋은데요? 만족스럽네요, 처음 치고는. 물론 뭐 시행착오가 있긴 했지만 어, 잘 감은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배린이 첫 그립 감기 도전 성공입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